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자, 스포츠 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농구 토토 승5패 18회차 실전베팅 전반전 들어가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토토 언더 오버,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마이베팅 추가 공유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 보겠습니다. 지난 농구 토토 스페셜 N 47회차, 이게 배당을 안 써놨네. 47회차. 자, 농구 토토 이제 스페셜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두 개 경기에서 적중이니까 이 한 마킹이 이제 틀렸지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1번, 2번 경기에서 더블 적중이 나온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거 배당을 제가 깜빡 잊고 안 적어 놨는데 이거 배당은 뭐 그렇게 크지 않았었고 더블 적중 속에서도 그 중에서도 그렇게 크지 않은 뭐 그런 배당이었습니다. 18.4배 이렇게 나왔던, 네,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스페셜, 또 매치, 언더 오버, 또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뭐 요건 이제 승무패, 승오패 이런 것들, 승일패 앞으로 이제 열리면 그런 것들 또 따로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승 5패 18회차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볼 게 이제 18회차가 되겠습니다. 18회차인데 2월 금액 있습니다. 100만, 1000만, 억, 1억 328만 6천원 네, 2월금 가지고 넘어온 것 있습니다. 요거 참고해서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마감일시는 3월 12일 토요일 10시 50분 마감이 되겠습니다. 자, 18회차. 자, 앞선 17회차에서는요. 17회차 결과가 승 쪽에서 5개 경기, 그리고 5 1개 경기, 다음에 패 8개 경기. 예. 5가 좀 덜 나오는 이런 결과였었습니다. 그리고 앞선 지금 승 5패도 그렇고 승 무패도 그렇고 최근에 계속 이 결과가 뜨고 있는 것이 이 5, 그리고 축구 토토에서는 또 무, 요쪽에가 지금 계속적으로 좀 덜 나오고 있는 모양새거든요. 앞선 16회차 농구 토토에서도 승 쪽에서 6, 다음에 무가 3개 경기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패가 4개 경기였고, 그리고 적중 특례가 플러스 하나가 더 있었고, 최근에 이렇게 하니까는 이쪽이 좀 아무래도 좀 덜 나오고 있는 5, 축구 토토는 좀 더 심하게 지금 무 농사가 지금 흉년 가뭄인데, 농구 토토도 마찬가지 또 그런 흐름을 같이 지금 분위기를 뭐 타고 가고 있는, 뭐 전염된 것처럼 그런 모양새입니다. 또 언젠가는 또 이쪽의 비율이 또 맞춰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 아무튼 참고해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1번 경기서부터 가서 보겠습니다. 피닉스랑 토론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피닉스가 쉽게 토론토를 제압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보고요. 폴은 뭐 여전히 부상이지만, 이제 다행스러운 것은 이제 부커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부커 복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코로나 프로토콜에 걸려 있어서 이제 못 나왔던 것인데, 그것을 이제 다 거치고, 그리고 복귀를 했고, 복귀하자마자 또 곧장 승리로 가는, 부커의 그러니까 이 존재감이라는 게 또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그래서 이제 피닉스 쪽으로. 그다음에 만약에 부커가 없었으면은 조금 고민을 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쪽은 둘 중에 하나는 부커 쪽은 해결이 됐으니까. 그다음에 레이커스랑 워싱턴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아, 레이커스를 참 이게 애물단지 같은 레이커스가 돼버렸는데, 시즌 초에 시작할 때는 프리시즌, 그러니까 뭐 시범 경기 같은 거죠. 거기서 전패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시됐던 우승 배당은 가장 높았던 서부 쪽에서 favorite은 레이커스였습니다. 저쪽에서 동부 쪽에서 favorite top dog은 우승 배당에서 시즌 전에 제시됐던 그건 이제 브루클린이었고요. 두 팀이 다 올 시즌 이렇게 힘들게 돼버리고 완전 구겨져 버려져 있는 상태가 된 건데, 레이커스의 상황이 좀 더 심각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도 레이커스 배당이라는 게 있어서 이렇게 쭉 지금 배당판을 견인해 가고 있는 중이긴 한데, 저는 결코 뭐 레이커스에 대한 미련 없다. 여기 역배당으로 저는 보면서 워싱턴 쪽으로 봅니다. 워싱턴은 이제 빌이 부상으로 나가고 이제 뭐 시즌 아웃, 시즌 엔딩 상태니까 그러면서 다시 이제 손을 뺐다가 포르징기스를 이제 영입을 이제 하면 트레이드 영입을 하면서 트레이드 영입했다가 부상 때문에 못 나왔다가 이제 다시 복귀하고 돌아오면서 포르징기스가 이제 합류를 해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선전하고 있는 워싱턴입니다. 쿠즈마랑 같이 이제 내 외곽에서 호흡을 맞추는 모습 속에서 또 새로운 경쟁력이 좀 나오고 있어서 워싱턴 쪽을 가지고서 역배당 다크호스를 한번 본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3번 경기 KBL 경기로 와서 창원, 다음에 창원 LG랑 전주장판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저는 준비된 승부 KCC 쪽으로 전주 쪽으로 가닥을 잡고 갑니다. 송교창이 이제 햄스트링이 조금 수상해서 앞선 삼성과의 경기에서 이제 결장을 하고 이제 관리를 받았는데 큰 문제 없고 뭐 양호라고서 지금 이제 알려져 있고, 송교창 없이는 감독도 그렇고 팬들도 다 느끼고 하는 바 송교창 없이는 6강에 들어가기 쉽지 않다 라고 보면 지금 순위는 9위지만은요 6위권과의 승차 그렇게 많이 나질 않습니다. 이제 9위랑 10위의 차이는 이제 크게 나고 한 단계 차이는 서울 삼성이 깔려 있으니까 송교창을 그쪽에서만 부상 없이 몸 상태 양호하게 출전해주고 보통 정도의 활약만 몫을 해주면 그러면은 전주 쪽에서 전 승부 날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좀 과감하게 여기서 여기까지도 한번 배제하고 한 방으로 한번 전주에게 승부수를 던져본다. 그다음에 오리온스랑 KT 소닉붐이 되겠습니다. 고양과 수원인데 고양이 부상으로 인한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죠. 이승현이 부상으로 박진철이 그 대신 메워주고 있는 중인데 계속 그렇게 이승현 이상의 그 사이즈에 걸맞는 활약을 보여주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한두 번 정도는 기대 이상으로 선전을 해주면서 활약상이 나올 수 있지만 계속적으로 기대하기는 좀 한계가 있다. 그쪽이 이제 치명적인 약점이 지금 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5번 경기. 자, 5번 경기는 울산 모비스랑 원주 DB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모비스 올 시즌 뛰는 거 보면 참 저력이 있고 역시 감독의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팀 장악력과 또 쥐어짜내는 능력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점 평가하지 않을 수 없고, 이 정도까지 울산이 잘해줄 줄 몰랐거든요. 이건 지금 기대 이상의 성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원주는 조금 지금 덜 풀리고 있는 중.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다. 고평가냐 저평가냐 이렇게 따지면 여긴 좀 고평가인 거고 여기는 좀 저평가인 거고, 역시 이제 배팅의 노림은 항상 저평가 쪽에 이제 맞춰져 있는 거죠. 이게 두 팀 간의 맞대결을 보면은 이게 홈팀이요. 그러니까 어느 팀이 이기던 간에 홈팀이 계속적으로 지금 이겨오고 있거든요. 홈팀 7연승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 추세를 좀 거슬려서 역발상으로 좀 보고 싶습니다. 이제는 반대로 한번 나올 때도 됐다. 그러니까 이 두 팀의 맞대결에서 원정팀도 한번 재미를 볼 때가 됐다. 되고도 넘었다. 라고 보면서 원주 보려면 역시 이제 허웅과 김종규 쪽에서 활약이 나와줘야지 원주는 경쟁력이 있고, 지금 프리먼이 덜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역발상으로 보면은 올라올 여지가 남아있다 라고 보면서 거기에 대한 기대치도 좀 살아있다 라고 보면, 그러면은 원주 쪽에 노림수는, 노림의 여지는 좀 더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역시 이제 배당에 대한 메리트, 역배에 대한 메리트가 좀 있어서 자, 원주 쪽으로 한번 잡고 가보고요. 다음에 6번 경기는 마이애미랑 다음 미네소타의 경기입니다. 네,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마이애미가 한 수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미네소타가 최근에 바람을 돌풍을 일으키면서 지금 대선전 중에 있는 모습. 그러면 미네소타가 좀 달라붙어서 지금 이렇게 승 5패 중에서 이쪽이 제일 낮은 배당인데, 요 정도까지는 저는 배당에 역배 노림수로 한번 보고 갈 수 있다. 고배당 노림으로 이변의 자리로 보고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여기까지는 좀 참고 상대가 세니까 센 팀을 상대로 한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좀 참고 가서 본다라고 할지라도 요 정도는 된다. 그리고 기본 사이드는 여기 마이애미 인정하는 구도. 좀 버틀러의 컨디션이 조금 들쭉날쭉 한 상태, 이 몸 건강 상태에 있어서 좀 몸이 계속 이렇게 부상을 역시 이제 달고 잔부상 올 시즌 내내 잔부상 달고 뛰면서 IL 오르락 내리락 들락날락 했잖아요. 그게 아직 몸이 깨끗해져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또 올라가 있는 상태이긴 한데, 그런데 마이애미는 한두 선수의 뭐 부상, 이탈, 뭐 공백, 빈자리 이런 것 가지고서 뭐 위기를 겪고 또 뭐 추세가 꺾이고 뭐 슬럼프에 들어가고 이러지 않아. 올 시즌 내내 그래왔어요. 그런 모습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진짜 센 거고 조직력도 좋고 서로 간에 그 돌아가면서 터져주고 돌아가면서 메워주는 이런 모습도 좋다라는 것인데, 그러면서 또 헤로가 또 등장을 하면서 팀을 또 하드 캐리했던 구간이 있었고, 지금도 헤로의 경기력 굉장히 좋고요. 아데바요 또 부상에서 돌아와 주면서 또 더해주고, 지금은 또 올라디포도 장기간의 공백을 뒤로 하고 지금 복귀를 한 상태입니다. 좀 뭐 그렇게 막 엄청난 활약상을 지금 그려나가고 있는 뭐 그런 선수, 그런 지금 모습은 아니지만 충분히 팀에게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존재감이고, 그 정도의 활약은 지금 덧붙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자, 마이애미요. 그래서 마이애미 사이드를 일단 기본적으로 보고요. 미네소타의 선전을 요 정도에 맞춰서 이렇게 보는, 미네소타가 이렇게 선전해 오는 최근의 모습에서 공격에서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지금 승을 쌓아가고 있는 중인데, 특히 그 중에서도 3점이 외곽 3점이 지금 불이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3점 외곽이라는 것이, 외곽 슛이라는 것은 언젠가는 좀 이렇게 기복을 보일 수밖에 없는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어느 정도 감안하면서 또 한번 또 외곽이 안 들어가면은 또 고전할 여지도 있는 것이고 하다라는 점 이라서, 그리고 승부를 만약에 이쪽에 3점이 막 터지고 막 쏟아붓는 장면이 또 연출된다라고 했을 때 마이애미는 또 수비가 세기 때문에 마이애미가 그걸 그대로 냅두고 보내줄 팀도 아니고, 마이애미의 수비도 세고 여기는 외곽이 세고 이런 것이 치고받고 하면서 요 정도에서 접전은 일어날 수 있다까지만 본다라는 거. 다음 7번 경기. 7번 경기는 시카고랑 클리블랜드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시카고도 충분히 이 정도면 이제 조정을 받았습니다. 연패에 빠지면서 이제 5연패 조정은 더 이상의 이제 조정은 없다, 끝났다. 다시 상승 추세 반등으로 돌아서는 그 초입 자리에 들어와 있는 시카고. 이 삼총사 이 트리오 라인이 건재한 시카고는 이거는 우승감이라고 챔피언 자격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 데로잔과 라빈, 부세비치. 시카고가 이 수비 스탯이 아주 강한 팀이 아닙니다. 수비의 그 기록과 데이터가 센 팀이 아닌데, 그리고 또 3점을 막 그렇게 3점에 있어서 그 비중을 크게 두고 있는 팀도 아니고요. 그런데 경기에서 낙승을 할 줄 아는 팀이 시카고. 답은 그거밖에 없죠. 미들슛.
착실한 미들슛 플레이, 그리고 패턴에 의한 플레이, 이런 것들, 속공에 의한 플레이, 철저하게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다. 이런 팀이 진짜 강한 팀인 거죠. 3점을 넣을 줄 몰라서 못 넣는 게 아니고, 특히 이제 데로잔 같은 경우에는 데로잔이 그래서 이런 성격의 시카고의 그 올 시즌 모습, 강한 모습, 이것의 중심에 바로 데로잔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데로잔. 데로잔은 3점 없이 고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 그래서 과거에 한참 때의 마이클 조단이 생각난다라고 이렇게까지 평가를 받는, 그러면서 올 시즌 MVP 1순위가 아니겠는가 이렇게까지 볼 수 있는 이게 데로잔. 3점 없이 막 30점, 40점 넣을 수 있는 그게 이제 데로잔. 데로잔, 또 라빈, 부세비치 이런 트리오 라인이 건재한 시카고는 이거는 우승 후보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시카고 세게 보고 있고, 시카고 시즌 초서부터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팀인데 아주 잘 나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클리브랜드가 쉽지 않을 것이다, 승부가. 자, 여기까지 전반전 살펴보고, 자, 이젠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이어서 이제 후반전 영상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